오늘은 색연필로 백합 그리기 전 단계인 연필 스케치와 전사 과정을 보여드릴 텐데요. 우선 가로하고 세로의 중심을 나누고 꽃대 한 대를 그린 다음 꽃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, 이 부분도 삼각형 그리시고요. 여기는 다이아몬드를 그리셔서요. 이 안에 꽃잎들을 나누어서 자세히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가로와 세로의 중심을 나눠볼게요. 꽃대가 사선으로 있는 형태고요. 중간중간에 꽃들이 이렇게 달려있는 형태거든요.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꽃대 위치 정도 사선으로 잡았고요. 꽃 위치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 또는 다이아몬드 형태로 잡으셔갖고요. 이 안에 이제 꽃잎들을 더 자세히 잡아가면 될 것 같아요. 꽃잎의 위치 정도 잡아놨고요. 이제 더 자세히 잡고 수술도 같이 잡아보겠습니다.
지워가면서 더 자세하게 그려볼게요.
두 줄, 세 줄 나와 있는 부분들 지워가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
스케치한 두 면에 스케치한 선보다는 조금 넓게 선을 그리셔서요. 사비연필로 꼼꼼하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제도 패드를 밑에다 두고요. 스케치한 용지를 마치셔서요. 마스킹 테이프로 붙이셔서 빨간 볼펜으로 선을 따라 꼼꼼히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띄워볼까요?